우수우수 떨어지는 낙엽이 쌓여가는 늦가을입니다. 가을의 끝자락이 아쉽기만 한데요.
수북이 쌓인 낙엽길을 걸어보는 여유와 행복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2020년 11월 넷째 주 주향 영상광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1년 한 해 동안 선교회를 힘있게 이끌고 나갈 선교회 임원을 선출하는 날입니다.
11시 예배 후 선교회 회원들은 모두 참여하셔서 임원 선출에 동참해주세요. 각 선교회별 모임 장소는 주보를 참조해주세요.
오늘도 3부 예배는 2시에 시작하는데요. 프리즘 중고등부와 바이 청년부를 대상으로 집회를 합니다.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집회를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와우! 드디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20일 응답기도회 순종과 믿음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라는 주제로 앞으로 20일 동안 우리의 삶에
은혜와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실 하나님이 마구마구 기대됩니다.
앞으로 4주 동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8시 우리 함께 만나요.
함께 만나요. 이번 주 토요일이죠. 11월 28일 오후 5시 3층 수예배실에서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주제로 고3 기도회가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도 각자 계신 자리에서 또 당일에 우리 고3 학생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주 꽃꽂이는 전상엽 집사님과 김승주 청년이 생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지난주 하나님께 올려드린 추수감사 축제 예배와 집회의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새해 감사 제목 언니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든지 잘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엄마 아빠 지켜서 감사해요. 하나님, 맛있는 간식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씩씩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끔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하는 가족 주셔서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알렐루 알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지난주는 한 해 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더 풍성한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 예배 현장 지금부터 함께 보여드릴게요.
주의 쌓아두신 은혜가 나를 채우네.
특별히 3부 예배는 백승준 선교사님을 모시고 중구청 특별 집회를 드렸습니다. 주향의 다음 세대들이 더 뜨겁고 행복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장이 열린 것에 참 감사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될 두 번의 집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실 거죠? 할렐루야! 주향교회가 속한 북지방 여성교회 총회장에 김영희 집사님이, 서기에 신동미 집사님이 임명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지난주 토요일에는 전도부 소그룹이 있었죠? 전도자의 사명을 멋지게 감당해준 전도부들을 통해 많은 열매들이 맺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심을 아는 자들이 모인 이곳은 주향입니다.